반갑습니다. 심화방 이야기 파이넥스 선물 그리드봇 이 일차 수익을 공개하겠습니다. 흑반 유튜버 영상에 재생 목록을 클릭하시면 심화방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저는 파이넥스 선물 코인 선물 그리드봇을 한번 돌리고 있습니다. 실험 결과상 내용이 어떻게 나올지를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고요. 자, 보겠습니다. 자, 그리드 봇입니다. 어, 세팅 한 번만 했는데 어, 지금 현재 금액은 삼십만 원대 나왔습니다. 처음 들어갔을 때가 이십칠만 원이었나요? 이십칠만 원인가 팔만 원인가 모르겠는데, 자, 요 마이너스를 볼 게 아니라 지금 얼만큼 벌었는지를 봐야겠죠. 클레이봇, 자, 클레이 유에스디티 선물 그리드 거래봇입니다. 들어가면 지금까지의 총 수익은 십팔 테더를 얻은, 십팔 테더를 얻게 되었습니다. 어, 일 차 수익이고요. 수익은 계속 증대되고 있습니다. 어, 유튜브 영상 댓글에 어, 그리드봇 관련된 설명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 하실 분만 하시면 좋겠네요. 고맙습니다. 흑, 하.
일단 한번 계속 돌려보겠습니다.